안 씻고 가도 된다는 거. 남자친구를 마주친 거예요. 교환학생 갔을 때 이걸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That is so stupid. I'm so annoyed. 취업하기 진짜 쉽지 않구나. 저는 오늘 수영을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영의 장점이 뭔지 아세요? 안 씻고 가도 된다는 거. 어차피 가서 씻기 때문에 안 씻고 가도 된다는 점이 저는 진짜 저랑 닮았더라고요. 봐봐요. 지금 이거 스페인 여행 갔을 때 샀던 관광 티셔츠. 지금 이런 거 그냥 아무거나 손에 잡히는 거 막 입고 안 씻고 그냥 이러었던 그대로 가도 어차피 가서 씻으니까 <laughs> 그냥 막 갈 수 있다라는 점이 저는 그래도 운동을 하게 하더라고요, 저를. 운동을 하는 게 이 취준 일상에 그래도 활기를 불어넣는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옷이 너무, 이거 너무 <laughs> 몬스하트. 어쩔 수 없어요. 애플워치도 딱 끼고 헤드셋도 쓰고 수영 가방 딱 들고 출발하면 끝입니다. 수영 다녀오겠습니다. 봄인 줄 알았는데 다시 추워졌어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집에 와서 포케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이 포케를 시켰습니다. 또 연어 포케예요. 저번 영상에도 나오지만 제가 최근에 에이아이 역량검사랑 영어 면접 떨어졌잖아요. 좀 슬픈 얘기긴 한데 에이아이 역량검사는 그렇다 치고 영어 면접이 진짜 너무 어려웠거든요. 제가 교환학생을 다녀온 지도 벌써 이 년이 넘었고 그 후로 진짜 영어 공부를 안 했거든요. 그러니까 점점 영어를 말하는 그 감각이 둔해지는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앞으로 뭐 취준할 때도 그렇고 저는 여행 다니는 것도 좋아하니까 여행을 갔을 때도 그렇고 외국인 친구들이랑 소통할 때도 그렇고 앞으로 영어를 쓸 일은 정말 무궁무진한데 이대로 공부를 안 하면 진짜 다시 영어 무식자로 돌아갈 것 같은 거죠. 저의 취준 루틴에 앞으로는 영어 공부까지 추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듣는 수업은 이 백 퍼센트 뉴욕 현지 리얼리티 영어인데 이렇게 엄청 다양한 생활 표현들이 있어요. 그래서 상황별로 필요한 문장들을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취준생이어서 직업이 없지만 직업을 주제로 스몰 토크하는 강의를 듣겠습니다. 언젠가 필요할 수 있잖아요. 빠른 시일 내에 필요할 수 있는 거잖아요.
What do you do for work?
Well, I'm actually currently looking for a new job.
Oh, okay. Well, good luck to you.
Thank you so much. What are you doing?
Uh, I just have an office job.
Okay.
Boring. <laughs> Nothing too exciting. <laughs>
For a new job.
Well, I'm actually currently looking for a new job.
Well, I'm actually currently looking for a new job.
Well, I'm actually currently looking for a new job. 저는 오늘 이 문장을 제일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Well, I'm actually currently looking for a new job. 백수인 저에게 찰떡인 대사네요. 제가 자소서 쓰려고 집 근처 카페에 왔거든요. 근데 집 근처 카페에 이렇게 화장을 한 얼굴로 온 게 진짜 너무 오랜만인 거예요. 아니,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이런 일이. 맨날 거지 같은 꼴로 왔었는데 근데 갑자기 생각이 든 게 제가 어제 어김없이 거지 같은 꼴로 집 주변에 있다가 고등학교 때 사귀었던 전 남자친구를 마주친 거예요. 아무래도 고등학교 동창이니까 사는 곳이 비슷하잖아요. 그 최근에 너무 많이 마주치는 거예요. 최근에 두 번이나 마주쳤거든요. 하루만 늦게 마주쳤으면 적어도 거지 같은 꼴은 아니었을 텐데. 카페가 마감을 해서 저는 스터디 카페에 갑니다. 제가 아까 그 포케를 점저로 먹은 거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안 되겠어가지고 뛰쳐나왔어요. 왜 이렇게 어두워? <laughs> 이만 빛나. <laughs> 아무튼 집에 가서 뭐라도 좀 먹으면서 하려고요. 제 욕심에는 내일까지 자소서랑 포폴 다 수정해서 제출을 하고 싶은데 가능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 갈 길이 구만리입니다. 이게 비슷한 직무라도 회사마다 제이디가 조금씩은 다 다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자소서를 수정하고 막 새로 쓰고 이러는 게 생각보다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아휴, <laughs> 어렵네요. 지금은 도서관에 갈 겁니다. 새로 산 오프숄더 맨투맨이랑 맨날 입는 추리닝을 입었어요. 제가 다니는 수영센터는 주말에만 자유수영이 있어가지고 근데 오늘은 수영 강습이 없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도서관에 간 김에 도서관 옆에 있는 수영장 가서 자유수영도 하고 올 거예요. 커피가 담긴 텀블러랑 수영복이 담긴 수영복 가방 그리고 노트북 넣은 가방까지 바리바리 스타로 들고 가고 있어요. 짐이 너무 많아.
생각보다 그냥 컵누들 비주얼이에요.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이제 자기 전에 영어 인강 한 편 보고 자려고 하는데 강의들을 보던 중에 인싸들의 진짜 영어 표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리액션하는 거를 모아놓은 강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교환학생 갔을 때 제일 답답했던 게 이런 리액션이거든요. 이게 영상으로도 있는데
책 좀 읽어야겠다. 할 수 있는 리액션이 어 진짜 맞아.
어, 내 말이 Wow, that's nice.
그치?
It's cool. 이런 거밖에 없어. 제가 막 한국어로 맞장구 치거나 리액션 하고 싶은 내용은 이만큼인데 영어를 그만큼 모르니까 Wow, really? That's cool. Oh, nice. 막 이 정도의 표현밖에 제가 못하는 거예요. 교환학생 갔을 때 이걸 알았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지만 지금이라도 아는 게 중요하겠죠?
We're doing all the work and he's taking all the credit. That is so stupid. You should just quit. 진짜 짜증나. 이거 이런 느낌.
I wouldn't work for him if I were you.
Don't put up with that.
Don't put up with that. 맨날 진짜? 진심이야? 이런 말 쓸 때 really? Really? 이것만 썼는데 Seriously? Are you serious? For real? 이런 표현까지 variation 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짜증나는 일이 많잖아요. That is so stupid. I'm so annoyed. I'm so frustrated. That is so silly. 이런 식으로 유용한 표현들을 배워봤습니다. 아, 오늘 갑자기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오늘 진짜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도 수영을 갔다 오겠습니다. 늦었다. 여러분, 저는 수영 다녀와서 점심 먹고 다시 나갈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제가 지난 영상에 그 기업 떨어졌을 때 시에서 하는 취업 교육 신청했잖아요. 한 번도 이런 취업 교육 같은 거 안 들어봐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는데 오늘은 대기업 인적성 같은 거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저번에도 에이아이 역량검사에 대한 지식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엄청 당황하고 준비하는데 좀 시간이 걸렸어서 미리 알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도서관에서 할 일을 하다가 이제 집에 갑니다. 제가 오늘 인적성 검사 교육을 듣고 왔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인적성의 이응도 모르는 상태로 그걸 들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적성 검사가 이렇게 어려운 줄 몰랐어요. 그래서 진짜 또 한 번, 아, 취업하기 진짜 쉽지 않구나를 느꼈습니다. 강사님 말로는 인적성 검사하는데 한 삼 개월은 걸린다는 거예요. 도대체 언제 공부하고 언제 공고 떠서 언제 서류 합격하고 언제 보고 또 면접도 봐야 되고 뭐 실무, 실무 그런 피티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인턴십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언제 취업할 수 <laughs> 있는 건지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자기 전에 영어 인강 하나 보고 자겠습니다.
It's, it has to be. No, this is not real.
It has to be fake. It's called the Skype laughter chain.
Uh-huh.
이렇게 인강에 강의 노트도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추가적으로 알려주시는 표현 같은 거는 이렇게 필기를 해가면서 들을 수가 있어요. 그럼 저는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 오늘도 수영하러 왔습니다. 수영완! 저는 요즘 평형 진도를 나가고 있는데 너무 안 돼서 미치겠어요. 제가 평형이 너무 어렵다고 찡얼거렸더니 같이 들으시는 분께서 자기 두 달 전에 여기서 음파 배우고 있었다고 엄청 빠른 거라고 위로해 주셨어요. 집에서 저녁 먹고 쉬다가 또 스터디 카페에 왔습니다. <laughs> 여러분, 음주 공부법이라고 아시나요? 제가 맥주 마시고 싶어서 지어낸 게 아니라요. 진짜 그런 게 있대요. 아무튼 너무 자소서 쓰는데 진도가 안 나가지고 술 기운을 빌려서 바바바박 헛소리라도, 어차피 맨정신에 쓰는 거나 술 기운에 쓰는 거나 헛소리 쓰는 건 똑같거든요. 그래서 술 기운을 빌려서 파바바박 뭐라도 좀 적으려고 맥주를 사왔습니다. 안주는 이 안주야에서 나온 막창입니다. 제가 아직 오늘 영어 공부를 못해가지고 맥주 마시면서 영어 인강 하나 듣고 자소서 쓰고 자겠습니다.
파이팅! 제가 지금 글로벌 뷰티 기업 자소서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화장품 관련된 단어들이 나오는 이거를 듣겠습니다.
Type is a combination. It's red whenever I go out of the sun. I have a few questions.
어떤 expression들이 나오는지 in the sun.
It gets red whenever I go out in the sun.
Skin.
It's really good for sensitive skin.
Cakey.
It won't be cakey.
It won't be cakey.
It won't be cakey.